자기야, 우리 올해는 에어컨 바꿔야 되지 않을까?
바꾸긴 바꿔야지. 근데 아직 더워지려면 시간이 많이 남았잖아.
주말에 구미 김천 전자랜드에서 에어컨 공동구매 행사를 한다더라고. 한번 가볼까 해서.
많이 싸대? 아직 모델도 생각 못 했는데.
2022년 신제품 정보도 유튜브로 올라와 있어. 재밌어. 링크 보내줄게. 한번 봐봐.
지금까지 없었던 에어컨 행사를 앞두고 유력 후보님들을 어렵게 모시고 공약을 들어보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자, 그럼 2022년 에어컨 후보자분들 먼저 한번 만나보시죠. 기호 1번의 삼성의 무풍 갤러리 에어컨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기호 2번의 LG전자 휘센타워 에어컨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기호 3번 캐리어의 올뉴 에어로 18단 에어컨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모두들 반갑습니다. 세 분의 후보 다 역대급 공약들로 이번 여름 고객님들의 집안 공기를 책임지기 위해서 이번 행사에 참여하였는데요. 과연 어떤 에어컨들이 고객님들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를 얻을 수 있을지 후보자들의 공약부터 한번 확인해 볼까요? 먼저 삼성전자의 무풍 갤러리 후보자님, 냉방 분야 공약 발표해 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삼성 무풍 갤러리 에어컨입니다. 세계 최초로 무풍 에어컨을 출시한 이후 꾸준히 사랑받고 있음에 고객님들의 성원에 먼저 감사드립니다. 고객님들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올해도 새로운 혁신으로 고객님들의 소중한 선택을 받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강력한 냉방력입니다. 하이패스 서큘 냉방 시스템으로 실내 공기를 흡입하자마자 두 개의 팬과 한 개의 서큘레이터 팬이 사각지대 없이 풍성한 냉기로 급속 냉방을 가능하게 합니다. 더운 여름철 가장 빨리 우리 집을 식혀줄 수 있는 에어컨, 바로 삼성 무풍 갤러리 에어컨을 선택해 주십시오. 아무리 시원해도 전기세가 많이 나와 자주 틀 수 없다면 고객님들에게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수가 없겠죠. 두 번째로는 와이드 무풍 냉방 기능입니다. 마이크로 냉기홀과 에어컨 전면을 차지하는 무풍 면적으로 직바람 없는 냉기가 쏟아져 나오고 max풍 대비 최대 90%까지 소비 전력이 절약돼 여름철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만약에 이번 행사 기간 저 무풍 갤러리 에어컨을 선택해 주신다면 2022년 여름부터는 전기세 걱정 없이 에어컨 마음껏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호 1번 무풍 갤러리 에어컨 후보님의 말씀 감사합니다. 자, 그럼 기호 2번 LG전자의 휘센타워 에어컨 후보님도 냉방 관련 정책 한번 발표해 주시죠.
안녕하십니까. 휘센타워 에어컨입니다. 작년 타워 에어컨 출시 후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올해는 더욱 업그레이드가 되어 다시 태어났습니다. 다시 한번 더 고객님들의 소중한 선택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폭염이 올 때 어떠셨습니까? 에어컨을 가장 낮은 온도로 틀어도 전혀 시원하지 않으셨죠? 휘센타워 에어컨은 4개의 강력한 냉기팬이 탑재되어 4X 집중 냉방 시 더욱 강력한 냉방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때는 에어가드가 모두 들어가고 곱고 강한 바람을 정면으로 보내주어 40도에 이르는 폭염 시에도 결코 부족하지 않은 냉방 능력으로 고객님들의 가정에 시원한 공기를 남겨드릴 수 있습니다. 거기에 휘센타워 에어컨은 에어가드 돌출이 가능한 공간 분리 와이드 케어 냉방이 가능합니다. 직접 사람에게 쏘는 바람이 아니라 부드러운 시원한 바람을 느낄 수 있게 냉방하실 수도 있습니다. LG 휘센타워 에어컨은 하루 종일 틀어도 전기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글로벌 시험 인증 파트너인 TÜV 공식 인증 아이스쿨파워 대비 72% 미열 절정 능력을 인증받았습니다. 4시간 사용 기준 실제 인증 수치임을 일본 후보님에 비해 더욱 믿으실 수 있는 수치임을 자부합니다. 이번 기회에 꼭 LG 타워 에어컨을 선택해 주시면 전기료는 4분의 1로, 시원함은 4배로 집안의 시원함을 책임지겠습니다.
기호 2번 휘센타워 에어컨 후보자님 감사합니다. 기호 3번 캐리어 에어로 18단 후보자님도 한마디 해주셔야겠죠?
안녕하십니까? 에어컨 100년의 역사와 함께한 캐리어 에어컨입니다. 세계 최초 1단부터 18단까지 바람 조절이 가능한 에어컨이 바로 에어로 18단 에어컨입니다. 하이브리드 히든 팬이 적용되어 에너지 효율은 증가하고 소음은 줄이면서 냉방은 더욱더 강력하게 작동됩니다. 가장 시원하면서 에너지 효율이 좋은 에어컨, 바로 캐리어의 All New 에어로 18단 에어컨입니다. 거기에 두 개의 팬을 각각 조절하여 냉기를 토출할 수 있기 때문에 18단의 시원한 직접풍, 1단의 부드러운 간접풍까지 캐리어 에어컨은 모두 구현할 수 있습니다. 고객님들의 후회 없는 선택 부탁드립니다.
캐리어 All New 에어로 18단 에어컨 후보님 감사합니다. 첫 번째 냉방 분야에 대한 공약 발표 시간을 가졌는데요. 세 명의 후보 여러분 모두 다 2022년 정말 많은 준비를 하셨네요. 요즘 에어컨의 청정관리 능력의 중요성이 점점 강조되고 있는데요. 특히나 1번, 2번 후보자님들이 하실 말씀들이 많을 것 같아요. 청정관리 분야 공약 2번 휘센타워 에어컨 후보자님 먼저 들어볼까요?
네, 사회자님 말씀이 맞습니다. 한번 설치가 되면 최소 10년 가까운 기간 우리 집 공기를 책임지는 에어컨에서 가장 중요한 능력 중 하나는 청정관리 능력입니다. 올해 저희는 고객 여러분들께 속부터 깨끗한 바람을 선사해드리기 위해 바람이 지나가는 길을 알아서 관리하는 6단계 자동 청정 관리 시스템과 셀프 청소까지 가능한 하이브리드 청정 관리 시스템을 적용하였습니다. 먼저 자동 청정관리 6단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단계로 에어컨 후면에 위치한 필터 클린봇이 극세 필터를 일주일마다 한 번씩 자동으로 청소해 필터를 항상 깨끗하게 유지시켜줍니다. 물론 이 필터 클린봇은 고객님이 원하실 때마다 수동으로도 직접 작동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2단계로 향균 극세 필터를 적용하여 에어컨 극세 필터 속 혹시 모를 세균까지 제거해줍니다. 3단계로 CAC 인증을 받은 공기청정 능력으로 극초미세먼지까지 제거해 속까지 깨끗한 바람을 구현합니다. 4단계로 열교환기의 먼지와 세균을 물로 깨끗하게 세척하여 에어컨 속까지 진정한 깨끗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5단계로 에어컨 내부에 남아있는 습기까지 알아서 건조해주는 인공지능 건조가 진행이 됩니다. 마지막 6단계로 바람이 나오는 팬을 99.99% UVLED로 살균하여 더욱 위생적이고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바람이 지나다니는 길을 모두 알아서 관리하는 휘센타워 에어컨, 그래도 못 믿으시는 분들이 위해서 필요하다면 직접 열어 모든 팬을 청소할 수 있는 셀프 청정 관리까지 지원을 합니다. 가장 깨끗한 바람을 지원하는 휘센타워 에어컨에 고객님들의 소중한 한 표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기호 2번 휘센타워 에어컨 후보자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기호 1번 삼성 갤러리 에어컨 후보자님도 청정관리 분야 공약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휘센 타워 에어컨 후보님께서 6단계 자동 청정 관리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거 잘 들었습니다. 이번에 저 무풍 갤러리 에어컨은 알아서 청소해주는 이지케어 스마트 3단계에 직접 관리가 가능한 이지케어 셀프 3단계, 거기에 올해 추가로 UV LED 팬 살균까지 더해 이지케어 7단계로 더욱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지케어 스마트 3단계를 먼저 설명드리면 1단계로 에어컨이 알아서 냉방 종료 후 습도와 상황에 따라 스스로 매일 깨끗하게 내부 습기를 관리, 맞춤 건조를 진행합니다. 2단계로 장시간 에어컨을 사용하지 않으시다가 작동을 하셔야 할 때는 리모컨 버튼 하나로 내부까지 청결하게 관리가 가능한 워시 클린이 진행이 됩니다.
3단계로 인공지능이 스스로 상태 진단부터 알림까지 하니 더욱 편하게 믿고 사용하실 수 있겠죠. 거기에 올해는 추가로 바람을 만드는 모든 팬에 UV LED 살균을 진행을 하여 99.9%까지 살균이 이루어진다는 사실, 너무 놀랍지 않으신가요? 추가로 이지케어 셀프 3단계도 설명드려야겠죠. 첫 번째로 패널은 직접 열어서 관리를 하고 청소가 할 수 있는 에어컨은 저희가 먼저였습니다. 두 번째로 손에 닿지 않는 팬까지 열어서 간편하게 청소가 가능한 에어컨도 저희가 원조였고요. 마지막으로 필터 같은 경우 물로 씻어서 관리가 가능하셔서 더욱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지케어 7단계로 더욱 깨끗한 바람을 만드는 무풍 갤러리 에어컨. 이번에도 역시 기호 1번, 기호 1번 무풍 갤러리 에어컨 아니겠습니까? 고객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네, 후보자님 세 분 모시고 오늘 2022년 에어컨 당신의 선택 각 후보자들과 냉방과 청정관리 관련 공약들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고객 여러분들도 흥미를 가지고 시청하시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영상 다 보고 나니 더 결정 못하겠어. 다 좋은 것 같은데?
그럼 내일 전자랜드 공동구매 행사 가서 상담 받아보자.
그래, 이번 주말 어디로 가야 되지?
김천구미 전자랜드 4개 점이니까 전자랜드 김천점, 전자랜드 광평점, 전자랜드 형곡우리마트점, 전자랜드 G7 스퀘어점. 이 4개 매장 전부 행사 중이래.
공동구매 행사니까 가격도 많이 싸겠지?
혜택이 이것저것 많다던데 가서 상담 받아보자. 그럼 내일 주말 데이트는 전자랜드로 가자!
전자랜드로.